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8시 뉴스 시작합니다. 기록적인 폭우가 할퀴고 간 광주 도심 곳곳에서 수해 복구 작업이 한창인데요. 자원봉사자와 군인, 공무원들이 한마음으로 땀방울을 흘렸지만 워낙에 큰 피해를 입은 상황이라 주민들의 완전한 일상회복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해 보입니다. 신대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폭우가 지나간 골목마다 물에 젖은 가재도구가 쌓였습니다. 흙탕물이 덮친 집안에선 자원봉사자들이 삽과 빗자루로 질퍽한 진흙을 퍼내고 곳곳에 박힌 흙먼지를 씻어냈습니다. 하나, 둘, 셋, 군 장병들은 침수된 냉장고와 가구 등 무거운 가재도구를 집 밖으로 옮깁니다. 빗물에 젖어 못쓰게 된 가전제품과 망가진 가구는 수거 차량에 쉴 새 없이 실렸습니다.
우선 물건 빼내는 것이랑 정리하는 것이 일인데 너무 감사하게도 많이 도와주셔가지고 여기저기에서 고생들 하시네요.
자원봉사자가 젖은 옷가지를 드럼 세탁기에 넣자 세탁기가 힘차게 돌아갑니다. 봉사자들은 세탁을 마친 옷들을 널면서 도움의 손길을 보탰습니다.
많은 세탁물이 나와서 저희가 직접 방문해서 세탁을 해드리니 감사하다는 말씀뿐입니다.
수해 현장은 조금씩 정돈되고 있지만 완전한 일상 회복까지는 갈 길이 멉니다. 광주시는 특별재난지역 선포를 요청하고 신안교 등 저지대의 침수 방지를 위한 대책 마련을 건의했습니다.
오늘 와보니까 우선 재난지역 선포 등등 당장의 피해를 지원하고 할 수 있는 당장 일상을 회복하셔야 됩니다.
한마음으로 구슬땀을 흘린 봉사자들의 손길은 수해민에게 희망을 줬지만 침수 피해 복구와 일상 회복에는 더 많은 관심과 도움이 절실합니다. KBC 신대희입니다.
사흘간 600mm가 넘는 집중호우가 내린 광주 전남 지역에서 피해 신고가 2,000건을 넘어서는 등 피해 규모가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 광주에서는 도로 침수 447건과 차량 침수 124건이 발생했고 건물도 263채가 물에 잠기는 등 1,311건의 피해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전남에서는 지방 하천 등 제방 유실이 211건으로 나타났고 양수장과 배수장, 저수지 등 수리시설도 62건 등의 피해가 접수됐습니다. 닭과 오리 등 가축 23만 마리가 폐사했고 벼와 시설 원예작물 등 7,313헥타르가 침수 피해를 입었습니다.
김영록 전남지사는 폭우 피해를 조속히 복구하고 실질적인 지원에 온 힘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 지사는 오늘 침수 피해를 본 담양군 봉산면의 딸기하우스를 찾아 농업인을 위로하고 이같이 말했습니다. 김 지사는 전남도는 신속한 피해 조사와 복구 지원 체계를 가동해 재해복구비와 보험금이 지체 없이 지급되도록 행정 역량을 총동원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폭우가 내리던 날 밭에 나갔다가 연락이 두절된 70대 남성이 실종 사흘 만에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광주 북부경찰서 등에 따르면 오늘 오후 2시 40분쯤 광주호에서 실종자를 수색하던 소방대원이 70대 실종자 A씨로 추정되는 남성을 발견했습니다. A씨는 폭우가 내린 지난 17일 광주 금곡동 인근 밭에 나갔다가 연락이 두절됐습니다. 한편 지난 17일 광주 신안교와 어제 순천만 국가정원 인근 하천에서 신고된 실종자 등 2명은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끝모를 부진을 겪고 있는 국내 최대 석유화학단지인 여수 국가산단의 올 2분기 성적표도 암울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이대로 가다가는 3년 내 업계 절반이 사라질 수 있다는 경고도 나오고 있습니다. 박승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우리나라 석유화학 투톱인 여수산단 LG화학과 롯데케미칼입니다. 석유화학 산업의 장기 불황이 늪에 빠지면서 두 대기업 모두 이달 말 발표될 올 2분기 실적도 1,000억 원 안팎의 적자가 예상됩니다.
전기료가 제조원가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최근 몇 년 사이에 굉장히 급격하게 올랐고 그런 부분 때문에 중국 기업들에 비해서 경쟁력이 지금 굉장히 낮은 상황입니다.
중국발 저가 공세에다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관세 압박 정책까지 이어지면서 여수산단 석유화학 업계는 좀처럼 반등의 기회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석유화학 업계는 지금 이 상태가 지속될 경우 3년 내 업계 절반이 사라질 수 있다고 경고하며 정부 주도의 신속한 사업 재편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기업 혼자 힘으로는 극복하기 어려운 수준의 구조적 복합 위기인 만큼 정부가 개입해 기업 간 인수합병 등의 전략을 짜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 무엇보다 맞춤형 규제 완화와 세제 인센티브, 정책 금융 등 실질적인 지원이 절실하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전남도는 새 정부와 긴밀히 협의해 적극적인 지원에 나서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금 미온적인 어떤 그런 대책들 갖고는 현상 유지 급급하지요. 그래서 근본 대책을 통해서 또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산업위기 대응 노력이 필요하다 하는 것에 공감하면서 그렇게 나가고 특별법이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국내 최대 석유화학 단지인 여수산단이 날개 없는 추락을 거듭하며 생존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KBC 박승현입니다.
국민 횟감인 우럭의 가격이 1년 전보다 무려 40% 넘게 껑충 뛰었습니다. 고수온으로 출하량이 줄었기 때문인데요. 해수온도 상승에 따른 피해가 해마다 불어나면서 대체 품종 개발 등 근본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정의진 기자입니다.
여수에서 우럭 양식을 하고 있는 어민 67살 임성곤 씨. 하지만 올해는 우럭을 포기하고 참돔과 농어 양식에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고수온으로 우럭 3만 8천여 마리가 폐사해 7천여만 원의 피해를 봤기 때문입니다.
작년에 고수온 때 많이 이제 그 전멸을 하다 보니까 이제 고수온 고기를 안 냈죠, 올해는. 이제 좀 참돔만 이제 그 고수온에 조금 버티는 고기를 이제 입식을 했지.
지난해 전남 지역에서는 역대 최장인 71일간 이어진 고수온 특보 여파로 574억 원의 피해가 났습니다. 때문에 어민들은 임 씨처럼 우럭의 비중을 줄이고 상대적으로 고수온에 강한 어종 양식에 나서는 등 자구책을 찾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찍 찾아온 폭염으로 지난해보다 고수온 특보가 2주 이상 빨리 발령되면서 양식 수급의 불안정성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미 지난달 기준 전남 지역의 우럭 출하량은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26% 넘게 줄어든 306톤에 그쳤습니다. 같은 기간 활어시장에서 우럭의 도매가는 최소 33%부터 최대 40% 이상으로 껑충 뛰었습니다. 국민 횟감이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입니다.
작년에 이제 고수온 피해를 데미지를 이제 가장 많이 입었던 게 우럭에 해당이 되고요. 이제 올해 이제 저수온이 유지가 되다 보니 치어 생산이 좀 원활치 못했습니다. 시장에 나올 수 있는 고기들이 많지 않다라고 보여지거든요. 당분간 이런 우럭의 가격이 높게 이어질 것으로 저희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고수온에 따른 피해 여파가 확대되면서 이제는 대체 품종 마련 등 근본적인 대책 마련이 절실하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그거는 몇 년 전부터 그 해양수산부에 자꾸 장관님들이 바뀌냐면 이 현장으로 오는데 그 대체 어종을 개발을 해주든가 뭔 좀 연구를 해주라고 한 것이 한 10여 년이 넘었는데도 반응이 안 되고.
여름철마다 되풀이되는 고수온 악몽에도 기후의 변화를 따라가지 못하는 늑장 대처로 갈수록 피해만 키우고 있습니다. KBC 정의진입니다.
전남산 김 수출이 상승세를 이어가며 전국에서 단연 1위를 달리고 있는데요. 줄곧 충남과 경기도에 뒤처져 있던 전남산 김이 우뚝 선 데는 우리 어장에 맞는 품종 개발이 뒷받침됐기 때문입니다. 거기엔 전라남도 해양수산과학원이 자리 잡고 있는데요. 고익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남산 김의 인기가 해가 갈수록 더 치솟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과 10년 전만 해도 상황은 전혀 달랐습니다. 생산량에선 충남과 경기에도 밀렸고 상품성을 높인다는 이유로 김 양식에 염산 등 무기산을 사용하면서 소비자로부터 신뢰도 받지 못했습니다. 양과 품질 면에서 위기를 맞았던 전남산 김을 살린 것은 전라남도 해양수산과학원이 개발한 바로 이 해풍 1호입니다. 김밥용인 일반 김 품종으로 당시 시급한 과제였던 생산량 증대의 1등 공신이었습니다.
해풍 1호가 나오면서 우리 김양식에 엄청난 소득량을 냈다고 봐. 어떻게 보면은 배로 100% 이상이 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남수산과학원의 직원들하고 고생을 해가지고 그 종자 개발에 있어서 우리 김산업이 엄청나게 발전되고.
전남해양수산과학원은 해풍 2호와 자반용 김 품종인 해모돌 1호, 신풍 1호를 연달아 개발해 특허 등록했습니다. 무엇보다 전남산 김 양식에 희망을 안겨준 품종은 햇바디 1호. 10년에 걸친 연구와 시험 끝에 토종 곱창김인 이빠디 돌김을 개량한 것으로 갯병에 강하고 맛과 향은 물론 생산량도 이빠디 돌김을 능가하고 있습니다.
햇바디 같은 경우에는 그 돌김 종류 중에서 가장 맛이 좋은 품종입니다. 또 조기에 생산되다 보니까 어가 입장에서는 소득 측면에서 좋기 때문에.
20여 년을 김 품종 개발에 매달리며 전남 김 산업과 양식업인들의 소득 기반을 든든하게 받쳐온 전남해양수산과학원. 고수온으로 김 생산기간 단축과 품질 저하 등 향후 우려되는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막중한 역할이 남겨져 있습니다. KBC 고익수입니다.
기록적인 폭우 이후 광주와 전남의 후텁지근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최고 34도의 체감온도를 보인 전남 완도에는 폭염경보가 내려졌고 광주와 무안, 강진, 장흥, 영암, 해남에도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30도에서 34도로 체감온도는 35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내일 오후 3시부터 저녁 9시 사이엔 광주와 전남 동부 내륙에 5에서 60mm의 소나기가 내리겠으나 비가 그친 뒤에도 습도가 높아 무더위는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선거 두 번째 순회 경선에서 정청래 후보가 또다시 압승을 거뒀습니다. 민주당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영남권 권리당원 중 65만 332명이 투표했고 이 중 정청래 후보가 4만 868명, 62.55%를 득표해 1위에 올랐습니다.
박찬대 후보는 24만 464명, 37.45%의 득표율을 기록했고 충청과 영남권을 합친 누적 득표율은 정청래 후보가 62.65%, 박찬대 후보가 37.35%로 집계됐습니다. 2025 광주 방문의 해를 맞아 광주를 찾은 관광객이 작년보다 10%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광주시에 따르면 지난 6월 광주를 방문한 외지인 관광객은 559만여 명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10.7% 증가했습니다. 광주시는 스트릿 컬처 페스타, TXT 게릴라 콘서트 등 행사와 전략적인 국내외 관광 마케팅이 효과를 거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광주시는 하반기에는 호남 관광문화주간, 광주 미식주간, 세계 양궁 선수권 대회 등 다채로운 행사를 통해 국내외 관광객을 유인할 계획입니다. 전남 함평군의 한 알루미늄 공장에서 발생한 화재가 5시간 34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전남 소방본부에 따르면 어젯밤 9시 41분쯤 함평 대동면 동함평 산업단지의 한 알루미늄 제련 공장에서 불이 났습니다. 소방당국은 대응 1단계를 발령하고 진화장비 29대와 인력 147명을 동원했고 5시간 34분 만에 진화했습니다. 이 불로 인명피해는 발생하지 않았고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